JS장기투자. 네, 2023년 2월 1일 첫 번째 영상인데요. 2월달 첫 영상이네요. 제 포트폴리오에 좀 약간 변화가 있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하고 가져와 봤어요. 영상 제목에 적은 것처럼 와이지엔터테인먼트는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LG생활건강 우선주를 다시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포트폴리오에 변화가 있어서 한번 영상을 남겨볼까 하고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먼저 와이지엔터테인먼트는 제가 그때 아마 작년 2022년 10월쯤에 제 유튜브에 기록을 남겨놨었어요. 그래서 블랙핑크 그 뮤직비디오를 캡처해가지고 와이지엔터테인먼트를 왜 매수했는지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찍어봤는데요. 그 이후에도 이 와이지엔터테인먼트가 1월부터 좀 많이 오르기 시작하면서 사실은 뭐 전고점에 비하면 아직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저는 매도를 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전 좀 약간 좋게 보는 거는 와이지엔터테인먼트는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들 생각하기에는 이제 블랙핑크 one pick one top 기업이다, 블랙핑크 말고는 뭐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의외로 트레저라는 그룹이 보면은 오늘 이제 뉴스 이제 기사가 나왔죠. 거기 보면은 이제 일본 뭐 돔 공연 이런 데서 일본 공연에서도 굉장히 많은 그 관중을 이끌어냈고 또 재방문도 그 관객들이 잘하고 있고 거기다가 이제 그 일본 팬덤은 이 트레저라는 그룹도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 YG 엔터테인먼트라는 이 엔터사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그리고 이 엔터사만의 특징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리포트를 냈어요. 저도 그거에 굉장히 공감을 하고요. 이 블랙핑크나 이런 이제 영상의 댓글을 보면 외국인들 반응들이 이 YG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확실히 있어요. 뭐 요번에 베이비 몬스터즈가 몬스터즈였나요? 베이비 몬스터? 거기도 보면은 외국인 댓글들이 굉장히 이 YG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가 크거든요. 그래서 이 YG는 좀 어떻게 보면은 시스템적으로 굴러가는 회사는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테디라는 엄청나게 유능한 그런 프로듀서가 있고 또 양양석이라는 이런 엄청난 안목을 가진 그런 뭔가 그 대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마 좀 잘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6만 원 정도까지는 뭐 부침 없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만약에 그 사이에 또 뭐 한 4만 원대 앞자리가 4만 원대를 찍으면은 저는 다시 또 월급을 받은 걸 가지고 4만 원대의 YG 엔터테인먼트를 매수할 것 같아요. 굉장히 돈을 잘 벌고 있는 것 같고 이번에 연말 그리고 연초에 뭐 제가 <laughs> 블랙핑크 팬은 아니지만 블랙핑크 이렇게 영상들을 보다 보니까 굉장히 해외 투어 공연도 열심히 하고 관객들을 뭐 이렇게 모으면서 돈을 잘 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 공연 수입이 이제 실제적으로 영업 실적에 반영이 되면은 아마 그때 되면은 좀 많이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4만 원대 오면은 다시 매수를 하고 싶은 그런 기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작년 10월부터 모으기 시작해서 10, 11, 12, 세 달 정도를 1,000만 원 정도를 모았던 것 같고요. 그 금액을 이제 1월 2일부터 2월 1일까지 한 달 동안 매도를 해서 수익률 10% 그리고 100만 원 정도의 실현손익을 냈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투자하고 4개월 만에 10%의 수익률이면 저는 굉장히 만족하거든요. 뭐 남들은 뭐 100%, 200%, 2배, 3배 뭐 수익을 생각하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6개월 이내에 10% 수익을 내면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은행이자보다 훨씬 좋잖아요. 은행이자로 1년 넣어봤자 10% 주는 데는 아무 데도 없잖아요. 뭐 많이 줘봤자 요즘에 뭐 정기예금 5%, 4%, 5%일 텐데 그것도 1금융권이 아니겠죠. 뭐 새마을금고 이런데 아마 5%짜리는 없을 거예요. 아무튼 4% 이 정도 줄 텐데 저는 4개월 만에 이 수익을 낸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하고, 이 수익을 낸 걸 가지고 무엇을 샀냐 하면 다시 만난 LG생활건강 우선주예요. 제 영상을 보다 보니까 이전에 이제 LG생활건강 우선주를 전량 매도했을 때가 74만 원에 매도를 한 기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74만 원에 팔기 굉장히 잘했다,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를 계속 LG생건을 들고 갔으면은 아마 지금 이렇게 20만 원대까지 떨어지는 걸 다 이렇게 맞았을 건데, 어쨌든 그때 전량 매도를 한 게 참 다행이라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또 제 이제 가족들도 또 투자한 게 있어서 조금 이제 마음 아프긴 해요. 근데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매도를 했었고, 이제 와이지엔터테인먼트를 판 걸로, 사실은 와이지엔터테인먼트를 판 이유가 이 LG생활건강 우선주가 굉장히 많이 빠졌기 때문에 더 팔고 싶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존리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주식을 팔아야 할 때는 다른 기업이 더 좋아 보일 때 팔고 그 기업을 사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LG생활건강 우선주가 빠진 이유는 분명히 있어요. 실적도 40% 정도 영업이익이 감소했고, 그리고 정말 괘씸한 거는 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특징인데 영업이익이 감소했다고 해서 배당을 컷을 했어요. 배당을 3분의 1 토막을 냈어요. 원래 보통 LG생활건강이 우선주가 주당 거의 12,000원 정도의 배당을 줬었는데 이번에 지금 공시된 걸 보니까 4,000원이에요. 거의 3분의 1 토막이 났죠. 이건 정말 만약에 미국 주식시장이었으면은 이렇게 배당을 준다 하면은 이 임원진들은 아마 주주총회나 아니면 주주들 굉장한 반발로 인해서 다 잘렸을 건데, 이 우리나라 회사는 참 암담한 게 이렇게 배당 컷을 자기들 마음대로 주주의 의견도 듣지 않고 이렇게 참 줄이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배당 컷을 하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실망을 하면서 매도가 나왔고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9%였나요 마지막에? 아무튼 이런 대형주가 이렇게 5% 정도의 마이너스로 급락을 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냉정하게 생각해서 LG생활건강이 배당 컷을 한 거에 대해선 굉장히 저도 화가 나고 암담한데, 그렇다고 그 배당 컷을 그 정도 했고 영업이익이 40% 정도 감소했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LG생활건강에 빠져야 되는가, 이런 생각을 냉철하게 현실적으로 해봤을 때, 아, 그 정도의 기업은 아니다. LG생건이 망할 회사냐? 아니, 망할 회사는 아니다. 이런 판단이 들어서 LG생활건강 우선주를 15주 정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평균 단가 29만 원에 구매를 했는데 아까 보니까 29만 7천 원인가요? 그렇게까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바닥은 찾지 못했는데 어쨌든 이 가격에 매수를 했어요. 근데 LG생건은 제가 생활하면서 항상 이 기업의 제품을 쓸 수밖에 없더라고요. 항상 저도 이제 독립을 해서 지내다 보니까 뭐 주주로서, 그리고 주주가 아닐 때도 생각해보면 LG생활건강의 이 제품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뭐 예를 들면 테크라든지 또 아우라 이런 제품들 굉장히 세제로 쓸만하고, 또 이제 엘라스틴 샴푸 같은 것도 저도 쓰고 있고, 바디워시도 그 온더바디 이 제품들을 굉장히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저는 거의 다 LG생활건강의 제품들을 다 씻는데 사용을 해서 페리오 치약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저는 LG생건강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사이이기 때문에 LG생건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투자를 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워낙 이제 코카콜라 제로도 좋아하다 보니까, 근데 또 코카콜라 제로는 LG생건이 팔고, 또 물도 평창수, 제가 평창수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물 맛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평창수도 가끔 사 먹고, 거의 제가 돈 소비하는 것들에서 LG생건을 피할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LG생건이 이렇게까지 급락을 하면 좀 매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배당컷을 당한 거는 굉장히 좀 약간 저도 화가 나고 그렇지만 냉철하게 봤을 때 이 기업이 그만큼 빠질 정도로 지금 망해가고 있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물론 이제 중국 시장에서 굉장히 지금 입지가 좁아지는 건 사실인데, LG생건 같은 기업은 그거를 타개하기 위해서 작년이었나요? 그 미국 시장에서 또 뭐 화장품 회사였나 이런 것도 인수를 하고 있는 걸 봐서는 아마 뭐 그렇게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꺾였다고 해서 이 상태로 계속 하락할 기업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거기에 다니는 인재들도 그런 사람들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LG생건을 매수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뭐 짜투리 좀 남은 돈들로 이제 이렇게 한국금융지주 계속 꾸준히 구매를 하고 있고요. 또 삼성전자, 또 오주를 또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4개월 동안 이제 와이지엔터테인먼트 투자해서 좀 수익을 뭐 100만 원 정도 내고, 그다음 그 판매를 한 돈으로 LG생건, 그리고 한국금융지주, 삼성전자, 그리고 그 외에 뭐 미국 주식 이런 것들을 샀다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YG 같은 경우는 굉장히 돈을 잘 벌 것 같아요. 실적이 잘 나올 것 같고, 만약에 또 수급이나 또 공매도 이런 것들로 인해서 4만 원대가 온다면 제 월급날에 차곡차곡 또 다시 매수를 해서 모아갈 생각이고요. 만약에 오르게 되면은 뭐 그거는 제 영역이 아니구나 하고 기존에 더 오랫동안 보유하신 주주님들이 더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잊을 것 같고요. 그리고 LG생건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20만 원대까지 떨어졌는데, 이럴 때 또 월급 받아가지고 차곡차곡 LG생건을 20만 원대, 30만 원 초반에 모아가다 보면은 또 언젠간 LG생건이 또 잘 뭐 성장하고, 또 마스크도 풀리면서 이제 사람들이 화장품도 관심을 갖고, 중국인들도 뭐 중국 화장품 좋다고는 하지만 뭔가 뭐 사건이나 이런 게 터지고 하면 또 우리나라 화장품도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또 YG와 좀 연계되는 거긴 한데 이렇게 우리나라 가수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고 뭐 드라마 이런 거에서 한국인에 대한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외모 외적으로 좋게 판단이 되다 보면은 사람들이 저 나라는 이제 화장품도 굉장히 좋은 걸 쓰나 보다 해서 앞으로도 LG생건이나 뭐 아모레 같은 경우에 그렇게 뭐 엄청나게 하락세를 겪을 것 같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나라가 또 화장품에 또 특화된 그런 그 인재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또 여성분들도 굉장히 화장에 관심이 많이 있기 때문에 꺾일 산업은 아닐 것 같아요. 물론 예전처럼 중국 그 시장 성장에 이렇게 더불어서 굉장히 성장하는 그런 거는 좀 솔직히 좀 힘들 것 같지만, 그래도 예전 가격만큼 뭐 한 50만 원대, 60만 원대까지는 또 시간이 지나면 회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LG생건을 다시 투자하게 됐다. 이렇게 좀 길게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 뭐 저는 계속해서 꾸준히 평상수를 먹을 거고, 페리오 뭐 치약을 쓰고, 엘라스틴 샴푸, 온더바디 바디워시를 쓰고, 또 클렌징 폼도 LG생건 걸 쓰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제품을 구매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죽기 전까지 뭐 제가 언제 뭐 죽을지 모르겠지만 뭐 80대 90대까지 계속해서 LG생건 제품을 저도 많이 쓸 거기 때문에 그동안에 LG생건 제품을 쓰면서 만약에 또 이제 배당 컷이 됐던 것도 만약에 좀 영업이익이 회복되면서 또 10,000원대를 주고 이렇게 하면은 지금 이렇게 20만원대에 뭐 구매한 LG생활건강 우선주가 배당을 10,000원 정도 주게 되면은 예전 작년만큼만 준다 치면은 3배니까 지금 배당률이 거의 지금 가격에 구매하면 그 정상적인 배당을 줬을 때 거의 지금 사놓으면 뭐 한 4% 정도의 그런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저는. 그래서 LG생건을 좀 투자를 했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LG생건을 굉장히 저희 유튜브에서 많이 언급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매수를 예전에도 많이 했었고 중간에 팔았었고, 그래서 좀 애정이 많이 있는 종목인데 저는 크게 손실을 보지 않았지만 오랫동안 계속 이 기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 지금 굉장히 손해를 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거를 뭐 사실 뭐 어쩔 수가 없는 게 뭐 사드 이런 것들도 있었고 코로나도 있었고 이런 것들이 예측할 수가 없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분산 투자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LG생건 제가 또 꾸준히 모아가다 보면은 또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랜만에 <laughs> 영상을 찍어서 굉장히 길어졌는데요. 결론적으로는 와이지엔터테인먼트는 매도를 했지만 와이지엔터테인먼트는 굉장히 좋은 기업인 것 같고, 저조차도 또 4만원대가 온다면 월급을 모아서 다시 구매를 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그리고 LG생활건강 우선주는 뭐 제가 판단했을 때는 뭐 약간 현금같이 망하지 않을 기업이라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고, 물론 이 기업에 몰빵하는 건 아니고 적당히 분산 투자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이렇게 삼성전자 그리고 뭐 금융지주 이런 주식들도 모아가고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본인이 판단했을 때 굉장히 좋은 기업이라 생각하면은 뭐 이런 주가에 신경 쓰지 마시고 한 주 한 주 모아가시다 보면 언젠간 분명히 또 회복이 될 거니까요. 잘 버텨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